아, 저는 사실 제가 좀 잇몸 효성으로 아주 굳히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요즘 여자다 보니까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잇몸이 뭐가 신경 쓰여. 유열 씨, 유열 씨, 예? 잇몸, 잇몸 때문에 지금. 아, 예쁘다. 예쁘다.
이런 말 좀 우습게 했지만 나 사실 그동안 너 좋아했었어. 우리 한번 만나볼래?
싫어요.
어?
음, 싫다고요.
왜, 왜 싫은 거야? 내가 못생겨서?
네. 오빠 얼굴도 너무 크고. 아, 진짜 싫다. 음, 그리고 오빠 찌질해서 싫어요. 헉, 오빠 돈도 별로 없잖아요. 너무 싫어요. 그리고 오빠 내가 더 생각을 해봤는데요. 오빠 다리가 너무 짧아요. 그리고 수염도 진짜 이상하게 났어요. 그리고 오빠 입냄새 나요.
아, 언제지? 네, 자, 왼쪽, 오른쪽, 밑으로, 자 위로, 왼쪽, 오른쪽, 밑으로, 으이샤 위로.
영미야, 영미야. 너 왜 뭐 너랑 스타일 좀 안 맞는다고 해서 그렇게 건성건성으로 가르쳐?
아유, 완전 최선을 다했는데.
어? 자, 가슴춤은 가슴춤은 디테일이.
아, 잠깐 피디님, 피디님, 피디님. 민망하니까 같은 여자인 제가
여자임이, 여자임이, 여자임이.
<laughs> 나 이 새끼 진짜.
어떻게 하냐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막 떠올랐어요. 지금 필 왔어요.
어, 순간적으로 지금 그냥 가만히 있어볼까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은데.
필 왔어, 필, 필.
아니, 정말로.
어.
아, 왔어요, 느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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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한번. 자, 음악 주세요.
너는 백장님이 돌아가셨는데 어디 갔다 오는 거야?
백장님께서요?
가만 있어봐. 너, 너 옷꼬라지가 이게 뭐야 대체? 아유, 그냥 단정치 못하게. 가만 있어봐. 내가
잠깐, 잠깐! 그대로도 지금부터 내 허락 없이 손가락 하나라도 움직였다.
범인으로 간주하겠다.
아, 아이고, 알겠습니다요. 예, 예.
네가 이 집에 새로 온 어린 하녀라고.
예.
어젯밤 이 하녀와 청소를 한 게 사실이야?
예, 저는 걸레질만 했습니다.
<laughs> 걸레질을 계속 하다가 백작 등 뒤로 가서 칼로 가슴을 찌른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저는 그냥 어제 이렇게 걸레질만 열심히 했습니다. 테이블을 열심히 닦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잠깐! 셜록! 이거 증거 인멸하기 위해서 빡빡 닦는 거 아니야? 어떻게 생각해, 셜록? 어떻게 생각해, 셜록?
잘 닦고 있는 애를 왜? 마사지? 마사지를 한다. 이거 대체 어떻게 마사지를 하는 거지? 백작에 앉아있을 때 어떤 식으로 마사지를 했다는 거야? 어딜?
어깨를 이렇게 주물러 드렸습니다.
음, 어깨를 마사지했다. 어깨만 계속했나? 어깨만?
아니요, 귀도.
어? 어? 어?
아니요, 원래 그 어깨 끝나고 귀도 같이 마사지를 해드립니다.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깨는 끝나고.
이거 봐! 범인! 범인을 찾았어!
누가?
누구예요? 대체 범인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구야?
범인이 누구예요? 말씀해 주세요.
우리 우리 백작님이 얼마나 착해.
범인이 누구예요? 제 남편, 남편을 죽인 사람
누구야? 아니, 누가 그런 몹쓸 짓을 한 거야?
범인이 누구예요?
누가?
범인이 누구야?
말해주세요. 누구예요? 진실을 밝혀주세요.
누가 그런 거야 도대체? 누가 그런 거예요?
어, 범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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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왓슨입니다.
아, 난 범인 아니야! 범인은!
아니, 어떻게 저렇게 못된 짓을 했어?
범인은 접니다! 범인은 접니다!
음.
지훈이가 약간 쌓아놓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참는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그 본인의 속마음을 술만 마셨다 하면은 필터링 없이 음.
음, 음.
얘기하는 스타일.
막 쌍욕하고 막 이제 막 이런 스타일이구나.
<laughs>
심한 욕하고. 아, 알겠습니다. 효성 씨는 어때요? 술 먹으면?
저는 기분 좋을 때 마셨을 때는 <laughs> 거리고 슬플 때 마셨을 때는 취했다 싶으면 그때부터 그냥 주르륵?
어. 약간 조울처럼 울다 웃고.
네, 오, 조울증인 것 같아요. 거기가 시끄러워서 좋은데?
아, 진짜?
왜요?
시끄러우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귓속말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적당히 시끌벅적한 분위기 속에서 둘만의 얘기를
어.
어.
귓속말이 또 되게 뭔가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그런 느낌?
어, 좋아요.
아니 그분 그런 거. 그냥 자연스럽게 스킨십?
아, 이렇게 웃으면서 막 이렇게.
네, 웃으면서. 제가 원래 약간 웃을 때 옆 사람 때리는 편인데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유독 좀 더 이렇게 이러면서 기대.
음. 어, 때리는 것도 너무 좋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만져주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남자분들.
<laughs> 만지작?
어.
수줍어서 이렇게 시선 둘 때 모르고 이러면 남자도 얘가 나한테 마음이 있구나 느끼지 않아요?
맞아.
아니요, 절대 안 그래요.
왜요? 왜? 왜 몰라줘?
가만히 수줍어져 가만히 이러고 있는 것보다 무릎으로 이렇게 원을 살살 그려주시면 이렇게
아, 무슨 원?
그리고 마지막에 무릎으로 이렇게 하트를 그려주시거나 그럼 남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지 않을까. 효성 씨가 요즘에 몸매에 관한 얘기들이 참 기사로 많이 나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 얼마 전에 있었던 드라마에서도 논란이 좀 됐었고 또 아이스버킷 때문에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약간 뭐 악플을 다시는 분들도 있는데 본인으로서는 조금 괴롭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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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사실 뭐 상처를 안 받는다거나 신경을 안 쓴다거나 이렇다고 말하면 거짓말일 거예요.
음,
솔직히 사람으로서. 아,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무플보다는 악플이 연예인으로서 뭔가 그래도 진짜 그게 감, 관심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거 하나하나 다 감사하고 소중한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그것마저 없으면 더 외롭고 힘들지 않았을까?
음, 음,
데뷔 초 때 되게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아무도 모르고 이럴 때를 생각해보면 지금이 되게 행복한 그냥 복에 겨운 걱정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아까 그 광고가 나가는 사이에 팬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서로 막 인사를 하던데 팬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다음에 하나 씨예요.